현대제철이 노조의 강경한 요구와 반복되는 파업에 직장 폐쇄라는 초강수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현대제철이 노조 파업에 대해 직장 폐쇄 조치를 단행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사측은 지난 24일 오후 12시를 기해 당진 제철소 산세 압연 설비에 대해 부분 직장 폐쇄를 결정했습니다. PLTCM은 냉연 강판 생산에 앞서 소재인 열연 강판의 표면의 불순물을 제거하고 후공정인 냉연 강판 생산 라인으로 보내기 위해 사전 압연을 하는 설비입니다. 해당 설비가 가동되지 않으면 소재 고갈로 인해 후공정도 가동이 불가능합니다. 사측은 이번 PLTCM 파업으로 해당 공정뿐만 아니라 냉연 전 공정의 조업이 중단돼 회사에 막대한 경제적 손실을 초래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속 공정 특성상 PLTCM이 가동되지 않으면 소재 고갈로 인해 후공정도 사실상 가동이 불가능해지는 만큼 직장 폐쇄는 불가피한 조치였다는 입장입니다. 현대제철 관계자는 총파업과 부분적 일시적 파업이 반복됨에 따라 전체 생산 일정 확정에 어려움이 생겨 조업 안전성 확보에도 차질이 생기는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2월 1일부터 22일까지의 노사분규로 냉연 부문에서 약 27만 톤의 생산 손실이 발생했으며 손실액은 254억 원에 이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사측은 이번 직장 폐쇄가 쟁의 행위로 인한 경제적 손실을 최소화하고 사업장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방어적 조치라고 강조했습니다. 반면 노조 측은 회사의 직장 폐쇄 조치에 대해 강경 대응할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노조 측은 노동자들의 정당한 쟁의 행위에 대한 선전포고라며 현대제철 노동자들의 공동투쟁은 공급망 이윤의 정당한 분배, 지속 가능한 노동을 위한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노조 측은 앞으로 일어날 모든 문제의 책임은 현대제철뿐만 아니라 그룹사 통제 전략을 고수하는 모회사 현대차그룹에도 있다며 끝까지 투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냉연 쪽 공정을 담당하고 있는 금속노조 충남지부 당진 하이스포지회에서 공동기금으로 파업기금을 조성하고 지속적인 투쟁을 통해 직장 폐쇄에 대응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현대제철 노사는 앞서 성과급 지급 규모를 두고 갈등을 빚어왔습니다. 사측은 기본급 150%에 더해 1,000만 원을 제시했지만 노조 측은 현대차 수준을 받아야 한다며 이를 거부하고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사측은 향후 노조가 파업을 철회할 때까지 직장 폐쇄를 유지할 것이라는 입장입니다.